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랫동안 얼굴을 뵙지 못하여 영상으로나마 안부를 여쭙고 싶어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요즘처럼 안녕을 여쭙는 인사가 피부에 와닿는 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적 불안감은 물론이고 또 경제적 위축으로 인해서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일로 인해서 한국교회 전체가 예배를 정상적으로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가슴 아픈 일입니다. 하지만 나라 전체를 위해서 코로나십구의 위험이 잦아질 때까지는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을 유지하고자 합니다. 우선 주일 오전 예배는 지난주와 동일하게 성전 예배와 영상 예배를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에 나오셔서 예배하실 분들은 열한 시 연합으로 드리니까 그 시간에 나오시면 되고요. 영상 예배를 드리실 분들은 몸과 마음가짐을 단정히 하시고 열한 시에 함께 예배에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약자나 어린이, 질환자들 또는 면역체계가 약하거나 의심 증세가 조금이라도 있는 분들 또는 확진자와 접촉을 했거나 그 동선에 겹치시는 분들, 또 심리적으로 불안하신 분들, 또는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영상 예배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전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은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셔야 되고요. 또 방역을 위한 개인적인 수칙을 꼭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온라인 실시간 영상 예배는 유튜브 부평동부교회를 들어가시면 거기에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로 보내드리는 주소를 클릭하시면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십 분 전에 인터넷 주소를 보내드렸는데 문자가 폭증하는 바람에 늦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진행된 한참 후에야 문자를 받으셨을 터인데 이 점 양해를 구합니다. 어, 영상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들로 헌금에 동참하시길 원하시는 분은 온라인으로 얼마든지 헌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일 오후 예배는 당분간 가정 예배로 대체합니다. 순서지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수요 예배는 저희들이 함께 고민하는 중에 실시간 영상 예배를 드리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우리 교역자들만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일곱 시 삼십 분에 동일하게 영상을 통해서 함께 예배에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금요 기도회는 역시 영상으로 금요일 여덟 시에 기도회를 진행하고자 하는데요. 매일 저녁 여덟 시에 기도운동을 실시하고 있는 것을 금요일에는 온 성도가 함께 영상을 통해서 참여하고자 해서 이러한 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금요일 여덟 시에 유튜브 부평동부교회에 들어오시면 함께 기도회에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모든 활동들이 제약을 받고 경제적으로 위축되고 있는 이때에 오히려 저는 우리 모두의 생각이 역발상이 필요한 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것인데요. 이럴 때 오히려 우리는 역발상으로 우리의 심리적으로는 더욱더 가까이 거리를 좁히는 운동을 벌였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살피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일들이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정상적으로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지만 아쉬움으로 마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함께 모여 예배하는 예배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는 기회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한 사람의 예배자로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예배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경제적으로 심히 어려운 이때에 오히려 하루하루를 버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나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이웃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였던 영적 태만에서 벗어나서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이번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힘내십시오.